안녕하십니까, 윤과장입니다. 네, 오늘 코스피 지수가 또 조정을 받았네요. 하지만 사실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죄송하지만 아직 코스피가 2600 이상이라는 점입니다. 그래서 조정을 어제 오늘 받아서 좀 힘드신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사실 냉정하게 보면 그렇게 주가가 많이 내려온 게 아니다. 지금 많이 오른 상태다, 연초 대비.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종목에 따라 힘드신 분도 계시겠지만 지금 수익을 또 즐기고 있는 분도 계실 겁니다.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오히려 올랐습니다. 네, 0.7% 정도 오늘 좀 반등이 나와가지고 상승을 했고요. 이제 어제는 이제 5종목이 하한가로 좀 이슈가 됐는데 어제 갑자기 제가 이제 영상으로 또 다시 한번 핫다를 도전하려고 했더니 영상을 이렇게 제작을 하고 나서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. 하한가 5종목 거래 정지, 불공정거래 엄벌, 무관용 엄중 조치. 뭐 이제 금융당국에서 뭐 그런 불공정거래를 알고 있어서 뭐 정지를 한 건지 저도 모르겠지만 좀 너무 급작스럽게 그냥 정지를 시킨 것 같긴 해요. 지난번 이제 라덕연 사태가 워낙 컸다 보니까 일단 좀 선량한 피해자를 막아보자, 그런 마음으로 일단 거래 정지를 시킨 것 같고요. 뭐 일단은 정지가 됐기 때문에 오늘 뭐 대응을 하지는 못했고 다음에 혹시라도 거래 정지가 풀리고 뭐 혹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은 그때 좀 한번 대응을 해보겠습니다. 계속 뭐 요 관련해 가지고 좀 주모자 혹시 좀 이제 이런 주가 조작의 그런 주범이라고 언급되는 분이 계시는데 카페도 있고 제가 카페도 들어가 봤거든요. 뭐 근데 그런 게 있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본인은 아니다, 자기는 그냥 주주 운동을 했을 뿐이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데 그게 참 기준과 경계가 모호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게 어떻게 결론이 날지는 뭐 조사를 해보면 나오겠죠. 그래서 사실은 뭐 반대 매매를 당했다라고 하는데 이분이 얘기하시는 걸 들어봐도 반대 매매를 당한 건 아니에요. 그냥 먼저 매도를 했을 뿐이에요. 먼저 매도를 누군가가 시작을 하니까 하한가까지 갔다라는 게 지금 대체적인 지금 평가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동료가 던졌을 것이다. 그래서 하한가를 촉발했다. 그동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쌓이고 쌓이고 쌓였던 것들이 작년에 이제 신용대출이 중단되면서 이게 어쩔 수 없이 이런 게 나온 것 같고, 저는 이제 뭐 다른 거는 뭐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동의가 안 되는 거는 뭐 가치 투자, 장기 투자라고 얘기하면서 계속해서 대출을 받아서 신용매매를 했다는 게 저는 사실은 거기서는 좀 공감이 안 가더라고요. 대출을 안 받았으면 되는데 꼭 그렇게 max로 풀로 땡겨가지고 감당 안 되는 대출까지, 그러니까 만기 연장을 안 하면 그거를 갚지 못하는 게 감당이 안 되는 거잖아요. 감당 안 되는 대출까지 이렇게 받아가지고 굳이 그렇게까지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투자를 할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. 그래서 아무튼 오늘 뭐 지수 자체는 좀 코스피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제 보유 종목도 대부분 하락을 했습니다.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뭐 폭포수가 이렇게 파란불이 쭉 다 들어왔지만 뭐 이런 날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나마 코스닥이 조금 상승한 종목들이 나와줘가지고 위로가 되는 편이고요. 원익, ENF 이렇게 슬금슬금 또 ENF 같은 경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19,800원. 막 이때 굉장히 고통스러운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. 예, 단톡방에도 언급이 많이 되다가 요즘 좀 반등을 하니까 좀 말이 없습니다. 다시. 예, 좀 그래도 좀 많이 회복을 했더니 단톡방에서 그나마 지금 이제 다시 말이 안 나오고 있고, 원익도 좀 이제 회복을 해줬고, 미코도 9,000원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. 예, 코엔텍은 잠시 또 쉬어가고 있네요. 일단은 코스닥은 그래도 선방을 해줬고, 문제는 지금 전 종목 익절 챌린지. 사실 요건 제 주력 종목이 아니었습니다. 사실 이제 구독자분들, 회원분들 이 이제 보유하신 종목들을 소액씩 추매해서 시작했던 건인데, 콘텐트리 중앙이 하필 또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서 콘텐트리 중앙에 또 이슈의 종목으로 올라서고 있습니다. 저도 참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오늘 IR 자료도 공유를 드리고 회사에 전화도 해봤는데요. 대표번호로 전화했는데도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. 예. 아무튼 최근에 그래도 IR도 하고 IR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좀 안 좋은 뉴스가 떴죠. 어쨌든 지금 관객수 조작 의혹으로 뭐 여러 곳들이 지금 압수수색을 받는 거다 보니까 여기 콘텐트리 중앙에 이제 메가박스가 있는데 이게 아무튼 뭐 좋은 뉴스는 아니죠. 지금 막 한창 극장가 막 그 범죄도시 3로 막 흥행 열풍이 불고 있는데 관객수 조작이라니. 물론 그거랑 무관할 수도 있지만 아무튼 좀 좋지 못한 노이즈가 또 들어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심하게 빠지는 이유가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서 제 생각에는 그냥 이게 이유인 것 같다. 계속 적자잖아요, 회사가. 예. 예전에는 이 위에 매출 증가하는 거 보이시죠? 그러니까 매출이 증가하는 성장성을 보고도 우리가 매수를 해줬는데 지금은 계속 적자가 나니까 이제는 투자자들이 등을 돌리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 뭐 돌고 돌아서 매번 얘기 나오는 국내 주식 투자 어렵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어려운 거 맞습니다. 그래프만 봐도 대표 종목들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의 10년 시세와 이렇게 막 10배씩 오른 10년 이제 시세를 보시고 삼성전자의 이렇게 시세 그래프를 보면은 네, 확률적으로 <laughs> 국내 주식이 굉장히 어렵다. 예, 그런 부분을 좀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그래도 아무튼 뭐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살아남아야죠. 예, 저는 콘텐트리 중앙 일단 내일쯤에 좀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. 내일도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추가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네, 제 계좌를 보시면 그래도 코스닥 계좌가 조금씩 양호해지고 있고요. 나락간 종목들이 없는 게 양호한 겁니다. 제 기준에서는 ENF가 마이너스 15, 미코가 마이너스 16까지 와 있기 때문에 일단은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상태고, 다음으로 우량주 계좌, 여기도 이제 요 DLENC 빼고는 다들 그래도 버티고 있고, 하이트진로 아직 켈리에 대한 승부가 마무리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최소한 중박 정도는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도 마셔봤는데 괜찮고, 예, 일단은 아직 결판이 난 것 같진 않아요. 이번 여름에 결판이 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맥주의 1위로 올라섰다라는 뉴스가 명확하게 뜨면은 그래도 주가가 반응이 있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보고요. 전 종목 2초 챌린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콘텐트리 중앙 마이너스 20% 넘어가면 내일 추매를 하면 되고, 오늘 신세계를 좀 추매했습니다. 신세계 같은 경우는 비중이 아직 크지 않았습니다. 예, 200만 원 정도 샀기 때문에 오늘 200만 원 정도 또 추가 매수를 했고요. 추가 매수한 거는 아침에 뭐 매번 하듯이 공유를 드렸습니다. 그래서 10주 정도 200만 원 정도 매수를 했고, 아무튼 미국이 어제 이제 동결을 하면서도 조금 찝찝하게 금리를 동결하면서 매파적 동결 그러면서 이제 조금 나스닥이 올랐는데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 좀 마무리가 좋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주식이 시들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좀 엔화에 눈길이 가더라고요. 엔화가 지금 906원까지 떨어졌어요. 900원이 잘못하면 깨질 수도 있어요. 이게 지금 최근 3년으로 봤을 때도 최저가고요. 최근 10년으로 봤을 때도 거의 뭐 최저까지는 아니지만 최저 수준까지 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예, 그래서 물론 환율이라는 건 예측이 굉장히 어렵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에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환율도 언젠가는 좀 반등이 나올 확률도 있다. 지금 이제 히스토리로 봤을 때는 그런 아이디어에 동의를 한다면 엔화를 분할로 좀 매수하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주식처럼 한 번에 몰빵하면 당연히 리스크가 큰 거고 900원 깨지면 손실 보는 거죠. 근데 뭐 이것도 5분할을 나눠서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담아간다면은 충분히 또 확률 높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여기에다가 나는 투자를 하지 않고는 못 견디겠다.
엔화만 갖고 있진 못하겠다 싶으면은 엔화로 일본 증시에 상장된 바로 미국 국채 ETF를 매수를 하면 됩니다. ticker로는 2621, 2621이라는 건데 저도 아직 매수를 못했어요. 이걸 매수하려면 모바일로 매수가 안 되더라고요. 저도 일본 주식은 매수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PC로 해야 돼가지고 한번 제가 이제 휴가일 때 매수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엔화만 투자하셔도 되고 아니면 엔화로 미국 국채를 투자해서 금리가 언젠가 인하될 때에 상승세를 좀 맞아보겠다. 예를 들면 지금 최근 추이를 봐도 계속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일단 금리 인하에 나는 동의를 한다 라고 하면은 조금 국채까지 담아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무엇을 하든지 몰빵을 한 번에 해서는 리스크가 있다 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아무튼 주가가 좀 하락하니 저도 이것저것 다른 거 없나 자꾸 생각이 드는 하루였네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